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엘리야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 가운데 계실 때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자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이 마지막 시대를 염두에 두고 기록된 예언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저희가 히브리서 6장 6절에 가면 예수님을 두 번 십자가에 못 박는 죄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래 2000년의 역사가 흘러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광이 가려지고 예수님의 명예가 실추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9장에서 말씀하시기를 엘리야가 과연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리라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마지막 때 엘리야의 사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말씀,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거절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실추된 명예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 바로 엘리야의 사명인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이 물어보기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는 것이 이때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서기 30년도 5월 18일 날 승천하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때 제자들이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것이 지금입니까? 라고 물어보았고, 예수님은 마가복음 9장에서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긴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계시록 2장에 보면 일곱 교회의 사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긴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생의 선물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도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지금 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이 기간은 2022년도부터 2030년까지가 될 것인데 이 과정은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의 물침례, 그리고 성령 침례, 그리고 불침례가 있는데요. 지금 이 세 가지 침례에 해당되는 단어가 바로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지금 엘리야가 와서 회복하는 때는 2022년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순절에 성령 침례를 주심으로써 회복하시는 게 성령 침례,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처럼 성도들이 불침례를 받고 하늘로 승천하는 것이 바로 불침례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때, 이것은 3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물침례, 두 번째는 성령 침례, 세 번째는 불침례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내용인데요. 여호와의 큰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엘리야를 보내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예수님의 초림 당시에 큰 날은 요한복음 19장 31절에 나오는 십자가 사건의 다음 날 아빕월 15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재림의 큰 날은 계시록 6장 17절, 16장 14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 큰 날도 역시 아빕월 15일인데 여호수아서 5장 11절에 보면 이 재림의 큰 날은 아빕월 15일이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엘리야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두 선지자가 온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데, 예수님께서 초림하셨을 때 침례 요한이 먼저 엘리야로 왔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이 두 분께서 두 증인으로서 활동을 하셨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복음 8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재림 때에도 엘리야가 먼저 그 사명을 감당하고 그 다음에 두 선지자가 그 뒤를 이어서 주님의 일을 받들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 40장에 있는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에 보시면은 광야에서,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말씀인데요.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자, 주님의 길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인데 주님의 길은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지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누가복음 13장 33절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가야 할 길이 있는데 제3일에는 완전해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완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살렘인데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3000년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땅 속에서 지내신 목, 금, 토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수요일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는데, 자, 제3일은 일요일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가야 할 길이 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은 오늘과 내일과 모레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40장에서 굽은 것을 곧게 하라. 누가복음 3장 5절에도 역시 같은 말씀이 있는데요. 굽은 것은 금요 십자가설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굽은 길인데, 굽은 길을 곧게 만들어라. 예수님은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 서기 30년도에 돌아가셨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명백하게 곧은 길입니다. 자, 큰 길을 만들어라, 대로를 만들어라 라고 말했는데요. 이 큰 길은 바로 큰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큰 날을 가리키는데, 예수님은 큰 날, 보름달이 뜰 때 희년에 재림하신다고 하는 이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을 저희들이 외쳐야 하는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자, 내년도 2021년도에는 3월 28일, 이것이 아빕월 15일인데요.
이 2021년 3월 28일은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시는 해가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때가 바로 2021년도 3월 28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하늘로 승천시켜 주시는 날은 2030년 4월 18일 큰 날, 보름날, 희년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 제자들이 물어볼 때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것이 이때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엘리야가 모든 것을 회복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엘리야가 활동했던 때는 침례 요한이 AD 26년도에 활동했는데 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시대에 엘리야가 활동하는 때는 2022년도가 마지막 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게 되었던 그 오순절이 가까운 때, 이때는 성령 침례를 주신 이 AD 30년, 그리고 이 마지막 때는 AD 26년도가 성령 침례를 주시는 성령으로 인치는 때가 바로 2026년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불침례를 받고 거기에서 금과 은같이 정결하게 나온 자들은 하늘로 승천하는 때가 2030년 4월 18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도표를 보시면은요, 지금 회복, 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는 죄 사함을 얻게 하는 물침례, 이것이 침례 요한의 침례였는데 이것이 바로 2022년도에 마지막으로 기회가 주어지고, 그리고 2026년도에는 성령으로 인치는 사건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2030년도에는 용광로 불침례를 받고 통과해서 금과 은과 같이 정결하게 나온 자들은 하늘로 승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는 물침례를 가리키고, 두 번째는 성령 침례를 가리키고, 세 번째는 불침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과정을 다 통과할 때 저희들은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수 있고 또 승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제가 어느 정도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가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되는 사건들을 자세하게 이해하고 저희들은 이 마지막 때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일해야 할 것입니다. 엘리야가 혼자서 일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저희들은 함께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갖고 연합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 소리를 외쳐야 하는 사명은 여러분과 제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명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저희가 주님의 다시 오시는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